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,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, 박지현 비대위원장은 구일 오전 비대위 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은 국정을 원만히 운영하고 싶으면 한 후보자를 버리는 결단을 내려달라고 충언했다. 역대 정권 소통령들의 역사를 들여다봤는데 죄다 감옥에 갔고 대통령이 된 사람은 없었다는 이유에서다. 한동훈 후보자에 대해 민주당 비대위 회의에서 나온 발언 등은 경향신문이 집중 보도했다. 이를 토대로 청문회 당일 민주당 측의 입장을 분석해본다. 소통령 발언은 정청래 의원 등 주로 민주당 측 인사들이 만든 호칭으로 윤 당선인의 최측근을 의미하며 대통령 다음가는 권력자란 뜻도 있다. 한 후보자가 장관이 된다면 대통령 다음으로 권력을 행사할 가능성도 있지만 대통령도 검사에 그가 법무행정 책임자라는 데 오는 우려의 시각이 커 보인다. 한 후보자는 청문회 이전부터 검수완박에 대해 야반도주란 표현으로 불편한 존재가 되었고 관계 수사기관 등은 한 후보자 딸 스펙에 혹에 압수수색 요구를 받고 있다. 구일 한 후보자 국회 청문회가 진행되는 관계로 박지현 위원장의 결단 충원 발언은 그런 검수완박과 스펙 논란 맥락에서 나온 걸로 이해된다. 박 위원장은 공정과 상식을 외면하고 범죄와 위선으로 얼룩진 내각을 구성하는 순간 레임덕은 정부 출범과 동시에 찾아올 것이라는 위협 발언도 냈다. 이어 조국 전 법무장관 일가를 쑥대밭으로 만든 한 후보자가 가짜 스펙을 만들어 딸에게 선물했다. 마침표. 한 후보자의 내로남불이 정말 놀랍다며 한 후보자의 태도는 더 가관이다. 편법과 비리가 드러났는데도 국회가 요구한 자료 제출을 거부하고 허위 보도라며 기자를 고소하고 의원을 겁박했다는 소신 발언도 냈다. 심지어 소통령 소리까지 나오니 마치 대통령이 된 것 같나라며 한 후보자를 정면으로 저격했다. 민주당 내 불꽃정의의 심장으로 평소 상식적이고 공정한 발언도 서슴지 않던 박지현 위원장에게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발언이다. 박 위원장은 자료를 낱낱이 공개하고 편법 탈법 공개하고 조용히 물러나는 것이 그나마 남은 명예라도 지키는 길이라며 사퇴 요구를 들고 나왔다.
한 후보자에 대해 민주당 내 반기류는 내로남불 끝판왕 한 후보자는 자녀 논문 표절 대필 금전 공여를 통한 기사 등재까지 할 수 있는 모든 비리를 풀코스로 저질렀다는 윤호중 비대위원장 발언과 맥을 함께한다. 엄마, 이모, 할머니 사촌까지 스펙을 품앗이했고 스카이캐슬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한동훈 캐슬 패밀리가 등장했다며 신조어 한동훈 캐슬 패밀리가 등장했다. 윤 위원장은 윤석열 정부는 공정한 법질서를 말로 앞세우기보다 한동훈 일가의 비리부터 발본색원해야 한다. 마침표. 조국 전 장관의 법과 한동훈법이 달라선 안 된다며 조국 잣대를 들이댔다. 발뺌으로 일관하는 한 후보자를 보고 있노라면 죄책감 없이 법을 악용하는 법조 소시오패스 아닌지 의심스럽다. 마침표. 즉각 자진 사퇴할 것을 국민의 이름으로 명한다며 윤 위원장 또한 사퇴를 요구했다. 박홍근 원내대표는 딸의 인터뷰 기사 웹사이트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는 보도되기가 무섭게 증거인멸 수준으로 지워졌다. 마침표. 검증 보도를 한 언론을 상대로 고소를 남발하고 법적 대응 운운하는 후보자의 태도도 심각한 수준이다. 그는 부모 찬스 스펙 쌓기는 과거 특권층의 병역 비리에 버금가는 새로운 국민검증 기준이라며 예전 민주당 측 인사청문회 때와는 사뭇 다른 국민검증 기준을 제시했다. 새로워진 국민검증 기준을 소위 국민잣대라 명한다면 그 국민잣대로 한 후보자가 국민을 위한 공정한 법무집행 적임자인지 검증하겠다는 거다. 새 정부 인사청문회를 기점으로 날이 새면 새로운 잣대가 나오는 건 분명해 보인다. 달리 합법적 불공정 잣대로 특권 계층의 부도덕성을 검증하겠다는 뜻이지만 김대중 전 대통령 어록 역지사지를 살폈으면 한다. 이번 청문회를 통해 여야가 양질의 청문회로 새로운 국민잣대를 의식할 수 있는 이정표가 나오길 기대한다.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닷 컴.